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넷과 함께 한국인터넷 투명성 보고서를 연구하고 있는 손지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통신심의 권한 축소 및 조직, 그리고 위원 구성의 독립성, 다양성을 확립하라는 제언입니다. 오늘 사무처분들이 두 분이나 와주셨고 이렇게 정책 제언을 경청하려는 모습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드리고, 다소 근데 이렇게 비판적 지적이 많아서 좀 죄송한데 어, 어디, 어디까지나 심의 의결은 위원분들이 하는 거고 이런 소수 위원들의 의견에 따라서 부당하게 국민의 표현의 자유나 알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시스템을 개선하자는 것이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방심위는 흔히 방송심의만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제 방심위의 통신심의 제도, 즉 행정기관인 방심위가 국민의 인터넷상 표현물이나 사이트 내용을 심의하고 삭제 차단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어, 방심위의 이런 통신심의 기준은 법률상 건전한 통신윤리의 함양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에 불법성이 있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뭐 건전하지 않거나 유해하다고 판단될 수 있는 모든 표현물을 삭제 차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법률상 모호한 기준을 바탕으로 방심위가 제정한 심의 규정에는 어, 혐오감, 잔혹성, 저속한 언어 사용, 사회적 혼란 야기 등 추상적이고 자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기준이 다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정치 심의를 했다는 논란이 있는 사례도 다수 있었습니다. 어, 이엠비 숫자 십팔 로마라는 트위터 계정은 과도한 욕설 사용으로 차단되었었고, 한 네티즌이 세월호 사건에서 당시 대통령 및 여당이었던 박근혜와 새누리당의 무능함과 후속 조치를 비판한 글 역시 일부 욕설이 섞여 있다는 이유로 어, 삭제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진위 논란, 조작 의혹을 불러일으키며 토론이 오갔던 세월호의 실소유주 고 유병언 회장의 시신 사진은 혐오감과 잔혹감을 불러일으키는 정보라는 이유로 삭제되었었고요. 가장 문제되는 기준은 사회적 혼란 야기를 기준으로 한 심의였는데요. 이명박 정부 때는 천안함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 글이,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는 세월호의 관리감독에 국정원이 개입돼 있다는 글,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연천 포격, 목함지뢰 폭발 사건이 북한의 도발이 아니라 단순히 유실된 지뢰가 폭발한 사고였거나 아니면 북풍몰이를 위해 조작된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는 내용의 게시글, 그리고 최근에는 사드의 전자파의 유해성을 주장한 게시글들도 이런 사회적 혼란을 현저히 야기할 수 있다는 조항을 근거로 삭제된 바 있습니다. 어, 이 삼 기 방심위는 연평균 약 십오만 건을 심의합니다. 일주일에 약 삼천이백여 건이 심의되는 셈입니다. 이렇게 많은 심의 대상 정보 하나하나의 내용을 위원들이 면밀히 검토하고 심의를 행하고 있다고는 기대하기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졸속 심의와 무차별적 사이트 차단으로 이어진 사례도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드러난 폐단이 웹툰 사이트 레진코믹스를 음란 사이트로 보고 차단했다가 이용자들의 항의로 하루 만에 차단을 해제한 해프닝도 있었고요.
또 노스코리아 테크라는 외국인 기자 운영의 북한 아이티 이슈 전문 사이트를 북한을 찬양, 미화하는 국가보안법 위반의 사이트로 보아 차단했다가 법원에서 최근 위법 판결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졸속심의, 정치심의의 우려, 이런 병폐를 해결하고 통신심의 제도의 본래 목적에 맞도록 제도의 효율화를 꾀하기 위해서는 추상적이고 광범위한 심의 기준을 명확하게 한정하여야 합니다. 어, 표현의 자유를 제한할 때는 명확한 기준에 의하여 한다는 헌법상의 명확, 명확성 원칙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인데요. 어, 건전한 통신윤리 함양을 위한 이 부분의 조항을 폐지하고 이에 근거한 유해정보 심의 규정 조항을 삭제하고 불법정보 심의에만 집중을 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어, 방심위는 청소년 보호 등을 이유로 유해정보 심의의 정당성을 아마 <laughs> 주장하실 텐데요. 어, 유해정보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다면 이는 청소년들에 대한 접근 제한 조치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선에서 해결을 해야 합니다. 바다와 같은 인터넷 세상에서 극소수의 유해 정보를 차단 결정한다고 해서 이로써 청소년들의 접근 가능성이 달라진다거나 아니면 국민의 사상이 절로 건전해진다거나 하는 이런 효용성이 많이 없다는 것은 아마도 방심위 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이거는 교육을 통한 시민사회의 자정 기능으로 향상, 자, 자정 기능의 향상으로 해결돼야 할 문제입니다. 결국 위원회의 역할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리벤지 포르노, 아동 포르노, 불법 의약품, 불법 금융과 같은 해악이 명백한 불법 정보를 심의하고 사후 관리에 집중하거나 아니면 경찰과 공조해서 뿌리 뽑는 데 위원회의 역량을 집중하고 이를 성공할 때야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방심위의 조직 구성, 위원 구성도 문제입니다. 얼마 전에 임기가 끝난 삼 기 위원들은 평균 나이 약 오십팔 세의 전원 남성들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어, 언론학자, 언론인 출신, 윤리학 교수, 북한학 교수, 법조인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인터넷 전문가 그리고 어, 인터넷 세대가라고 말할 수 없는 이들이 어, 어, 인터넷 통신 메커니즘이나 서비스 형태에 대한 이해도가 낮을 수밖에 없고요. 어, 젊은이들이 주로 소통하는 자유로운 인터넷 문화에 대해서도 보수적인 잣대를 들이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구인, 위원 구인 전원을 대통령이 위촉하고 결과적으로 육 인은 여당 측 추천 인사가 임명이 되고 삼 인은 야당 측 추천으로 어, 임명이 되는 이런 정치적 구성은 위원들이 정치적 판단을 할 위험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행정기관이 국민의 표현물을 겸, 검열하는 것은 위헌성이 높으므로 통신심의 제도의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통신심의 권한 자체를 민간으로 이양해야 한다. 이거는 유엔이 우리나라에 권고한 사항이고 이에 따라 우리나라의 국가인권위원회도 이를 권고한 바 있습니다. 당분간 이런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기 힘들다면 적어도 현대처, 현재처럼 위원 구성을 정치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전문성 있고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 직업과 단체 추천으로 이, 이루어진 위원 구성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제언은 통신심의 제도 자체가 의미가 없다거나 뭐 폐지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방심위도 나름 좋은 목적을 가지고 그, 어, 운용을 하시기 위해 애쓰다, 애쓰고 계신 것을 잘 알고 있고요. 하지만 통신심의 제도 자체의 발전적 방향을 위한 정책 제언, 제언이니 잘 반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